당신은 이 그림들을 알고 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타로덱, 라이더 웨이트 타로, 심장을 관통하는 세 개의 검, 무지개 아래 춤추는 가족, 하늘에서 내려오는 불타는 손. 이 이미지들은 100년 넘게 전 세계 수백만 명의 상상 속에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질문 하나. 이 그림들을 누가 그렸는지 아십니까? 대부분은 모릅니다. 왜냐하면 그녀의 이름이 카드 어디에도 없기 때문입니다. 파멜라 콜먼 스미스. 타로 역사에서 가장 중요한 여성. 그러나 가장 잊혀진 이름. 덱의 이름은 라이더 웨이트. 라이더는 출판사. 웨이트는 설계자인 신비주의자. 그러나 그림을 그린 사람은? 오늘 우리는 그녀를 찾아갑니다. 런던의 안개 낀 거리에서, 자메이카의 뜨거운 태양 아래, 예술가의 작업실에서, 비밀 결사의 의식방까지. 그리고 우리는 이해할 것입니다. 왜 그녀의 붓터치가 타로의 역사 전체를 바꿨는지. 이것은 그녀의 이야기입니다. 1878년 런던. 파멜라 콜먼 스미스가 태어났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한 곳에 머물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아버지는 사업가였습니다. 그녀의 어머니는 브루클린 출신 미국인이었습니다. 가족은 끊임없이 움직였습니다. 런던, 자메이카, 뉴욕. 그리고 바로 이 움직임이 파멜라를 만들었습니다. 자메이카. 어린 파멜라는 그곳에서 색을 배웠습니다. 빨강, 노랑, 초록, 파랑. 열대의 강렬한 원색. 그녀는 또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민속 전설, 유령 이야기, 주술사 이야기. 자메이카의 아난시 이야기꾼들은 그녀에게 말했습니다. 모든 이미지는 이야기를 담아야 한다. 훗날 그녀가 그린 타로 카드를 보십시오. 심장을 관통하는 검은 배신의 이야기를, 눈속을 걷는 가난한 사람들은 고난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이것은 자메이카에서 시작되었습니다. 10대의 파멜라는 뉴욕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프랫 미술학교에 입학했습니다. 거기서 그녀는 발견했습니다. 나는 화가가 아니라 스토리텔러다. 그녀의 스타일은 독특했습니다. 굵은 선, 단순한 형태, 강렬한 색, 전통적 유화가 아니라 판화, 일러스트, 무대 디자인. 그녀는 중세 필사본을 사랑했습니다. 그녀는 일본 우키요에에 매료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자기만의 언어를 만들었습니다. 파멜라 스타일의 탄생. 그녀의 그림은 말했습니다. 한 장의 이미지가 하나의 이야기다.
이것이 훗날 라이더 웨이트 타로를 가능하게 한 비밀입니다. 자메이카의 색채, 민속 이야기의 감각, 뉴욕의 예술 교육, 이 모든 것이 그녀 안에서 하나가 되었습니다. 1899년 런던. 파멜라는 돌아왔습니다. 20대 초반의 그녀는 이미 독특한 스타일로 주목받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책 삽화를 그렸습니다. 그녀는 무대 디자인을 했습니다. 그녀는 전시회를 열었습니다. 그리고 그녀에게는 별명이 있었습니다. 픽시, 요정, 장난꾸러기 정령. 사람들은 그녀를 그렇게 불렀습니다. 왜냐하면 그녀는 평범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남자 정장을 입기도 했습니다. 그녀는 담배를 피웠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방식으로 살았습니다. 예술가들과의 만남. 그리고 그녀는 놀라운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브람 스토커, 드라큘라의 작가. 그는 파멜라에게 무대 디자인을 의뢰했습니다. W.B. 예이츠, 아일랜드의 위대한 시인. 그는 파멜라의 상징적 감각을 알아봤습니다. 예이츠는 단순한 시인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비밀 결사의 회원이었습니다. 황금새벽회. 그리고 1901년 예이츠는 파멜라를 초대했습니다. 파멜라는 전통적 화가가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이야기를 그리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녀의 그림을 보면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누가 슬픈지, 누가 기쁜지, 무엇이 시작되고 끝나는지. 이것이 그녀의 천재성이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것이 타로를 혁명으로 이끌 것입니다. 1901년 파멜라는 들어갔습니다. 황금새벽회. 이것은 단순한 클럽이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비밀 결사였습니다. 골든돈, 상징학, 점성학, 의식 마법. 그들은 연구했습니다. 카발라, 점성술, 연금술, 타로, 의식 마법. 회원 중에는 예이츠, 알레스터 크로울리, A. 웨이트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파멜라 콜먼 스미스, 아서 에드워드 웨이트, 신비주의자, 학자, 저술가. 그는 야망이 있었습니다. 새로운 타로덱을 만들고 싶었습니다. 기존 타로들은 너무 난해했습니다. 상징은 복잡하고 그림은 추상적이었습니다. 특히 마이너 아르카나, 에이스부터 10까지의 숫자 카드들은 그저 기호만 있었습니다. 검 5개, 컵 6개, 막대 7개, 아무 장면도 없었습니다.
웨이트는 생각했습니다. 이것을 이야기로 만들 수는 없을까? 모든 카드에 장면을 그릴 수는 없을까? 그러나 문제가 있었습니다. 웨이트는 화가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그림을 그릴 사람이 필요했습니다. 그것도 아무나가 아니라 상징을 이해하고 이야기를 만들 수 있는 예술가. 그리고 그는 파멜라를 발견했습니다. 1909년 파멜라는 계약을 받았습니다. 출판사 라이더 앤 컴퍼니. 감독 아서 에드워드 웨이트. 예술가 파멜라 콜먼 스미스. 계약금은 50파운드. 오늘날로 치면 약 7,000달러. 적은 돈이었습니다. 그러나 파멜라는 동의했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6개월 동안 78장의 카드를 모두 그렸습니다. 작업 방식은 이랬습니다. 웨이트는 상징을 설명했습니다. 검, 이 균형, 결정 회피, 막힌 상태. 파멜라는 그것을 장면으로 만들었습니다. 눈을 가린 여성. 두 개의 검을 교차해 든 자세. 뒤에는 바다, 달이 떠 있다. 웨이트는 개념을 주었습니다. 파멜라는 감정을 넣었습니다. 웨이트는 뼈대를 주었습니다. 파멜라는 살과 피를 주었습니다. 그리고 파멜라는 혁명을 일으켰습니다. 모든 마이너 아르카나에 그림을 넣은 것입니다. 검삼, 심장을 관통하는 세 개의 검. 비 내리는 하늘. 이것은 단순히 검 세 개가 아닙니다. 이것은 배신, 상처, 슬픔의 이야기입니다. 컵 5, 넘어진 컵들 앞에서 고개 숙인 사람. 뒤에는 아직 서 있는 두 개의 컵. 이것은 상실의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희망의 이야기입니다. 펜타클 10, 가족, 아이들, 개, 풍요로운 집. 이것은 안정, 유산, 완성의 이야기입니다. 파멜라는 이해했습니다. 사람들은 상징을 읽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이야기를 읽습니다. 그녀의 스타일은 단순했습니다. 굵은 선, 원색, 명확한 형태. 이것은 전통적 유화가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판화, 일러스트, 민속예술의 언어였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래서 누구나 읽을 수 있었습니다. 당신은 카발라를 몰라도 됩니다. 당신은 점성술을 몰라도 됩니다. 당신은 그냥 카드를 보면 됩니다. 그러면 이야기가 말합니다. 1910년 12월 덱이 출판되었습니다. 이름은 이렇게 정해졌습니다. The Rider Tarot Deck 혹은 The Rider Waite Tarot. 그러나 파멜라의 이름은 어디에도 없습니다. 왜일까요? 첫째, 계약. 파멜라는 고정 금액을 받았습니다. 그녀는 로열티를 받지 못했습니다.
그녀는 저작권을 갖지 못했습니다. 둘째, 시대. 1910년대 여성 예술가는 존중받지 못했습니다. 그녀들은 협력자로 여겨졌습니다. 웨이트는 개념을 제공했습니다. 파멜라는 단지 그린 것으로 여겨졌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압니다. 그림이 없었다면 이 타로는 존재하지 않았을 것이라는 것을. 파멜라는 계속 작업했습니다. 그림, 삽화, 무대 디자인. 그러나 그녀는 유명해지지 못했습니다. 그녀는 부자가 되지 못했습니다. 1920년대 그녀는 가톨릭으로 개종했습니다. 그녀는 영국 시골로 이사했습니다. 그녀는 조용히 살았습니다. 1951년 파멜라 콜먼 스미스는 72세로 사망했습니다. 가난하게 잊혀진 채 그녀의 부고는 작았습니다. 타로계는 그녀를 기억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녀가 그린 카드들은 이미 전 세계로 퍼져 있었습니다. 1970년대 타로가 다시 인기를 얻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은 물었습니다. 이 그림들을 누가 그렸지? 그리고 조금씩 파멜라의 이름이 돌아왔습니다. 학자들이 연구했습니다. 전시회가 열렸습니다. 책이 출판되었습니다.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이 덱을 부릅니다. 라이더 웨이트 스미스 타로, RWS. 드디어 그녀의 이름이 돌아왔습니다. 파멜라 콜먼 스미스가 사망한 지 70년이 넘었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그림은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전 세계 수백만 명이 매일 사람들은 그녀가 그린 카드를 펼칩니다. 라이더 웨이트 스미스 타로는 역사상 가장 많이 팔린 타로 덱입니다. 거의 모든 현대 타로 덱은 파멜라의 영향을 받았습니다. 파멜라가 만든 것은 무엇일까요? 첫째, 서사가 있는 타로. 타로는 더 이상 추상적 상징이 아닙니다. 타로는 이야기입니다. 둘째, 감정 중심의 해석. 파멜라의 카드는 느낌을 전달합니다. 슬픔, 기쁨, 두려움, 희망. 셋째, 접근성. 누구나 타로를 읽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당신은 전문가가 아니어도 됩니다. 당신은 그냥 카드를 보면 됩니다. 그리고 파멜라는 여성 예술가들에게 길을 열었습니다. 오늘날 타로 예술은 대부분 여성들이 이끌고 있습니다. 그들은 파멜라의 후예들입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유산은 개인적인 것입니다. 누군가는 오늘 밤 파멜라가 그린 카드를 펼칠 것입니다. 그들은 검상 카드를 보며 자신의 상처를 이해할 것입니다. 그들은 별 카드를 보며 희망을 다시 발견할 것입니다.
그들은 파멜라의 이름을 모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붓질은 그들의 길을 밝히고 있습니다. 파멜라 콜먼 스미스. 1878년 런던에서 태어났습니다. 1951년 영국 시골에서 죽었습니다. 그녀는 부자가 되지 못했습니다. 그녀는 유명해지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무언가를 남겼습니다. 78장의 카드, 78개의 이야기, 78개의 장면. 그 카드들은 지금 100년 넘게 여행하고 있습니다. 런던에서 뉴욕으로, 도쿄에서 상파울루로, 서울에서 파리로. 그 카드들은 위로합니다. 그 카드들은 질문합니다. 그 카드들은 동행합니다. 파멜라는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그림이 말합니다. 그녀는 잊혔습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는 기억합니다. 파멜라 콜먼 스미스. 픽시. 타로를 이야기로 만든 여성. 타로를 모두의 것으로 만든 예술가. 그녀의 이름은 카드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영혼은 모든 카드 속에 있습니다.